안녕하세요. 믿음으로 가는 삶 제십이 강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 말씀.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나이가 많아서 거의 죽을 사람, 죽은 사람과 다름없는 한 사람, 사라를 말하죠. 그 죽은 사람과 같은 사라로부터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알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후손들이 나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라는 후손이 없었었죠. 하라가, 사라가 아브라함을 따라 하란을 떠날 때 사라의 나이는 아브라함보다 열 살 적었죠. 육십오 세. 그리고 그 가나안 땅으로 내려왔을 때 그 땅에 심히 큰 기근이 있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애굽 땅에 내려갔을 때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사라가 이뻤던가 봐요. 이쁜 아내를 데리고 유랑하는 유목민으로서 다니기가 쉽지 않았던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그리고 뭐 가나안 땅에 왔을 때 나이가 조금 더 되었었죠. 그리고 아이를 가지지 않았던 사례, 사례였으니까 좀 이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젊어 보였겠죠. 그런데 그것이 외려 그들이 움직이는 데는 음, 핸디캡이었습니다. 이쁜 것으로, 것으로 인해서 그 땅에 들어갈 때마다 큰 민족에게 나아가자 그 이쁜 것을 보고 그 땅에 높은 사람들이 사라를 탐을 냈던 것입니다. 바로에게 불려가셨죠. 바로에게 불려가가지고 어, 그 왕의 후처 뭐 이런 어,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급박한 상황에 사라가 놓이게 됐습니다. 아마 그때 사라의 심정은 굉장히 음, 위급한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심으로 인해서 사라가 아브라함의 집으로 다시 오라 돌아오게 됩니다. 사라의 수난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라에 대한 기억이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장마다 한두 절 정도의 그 문맥을 따라 우리가 가다 보면은 사라가 많은 수난을 겪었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뻤고 또 대신에 아이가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큰 민족을 이루고 내 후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해변의 모래알 같이 많은 후손들로 큰 민족을 이룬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라가 칠십오 세까지의 아이가 없었죠. 그래서 사라가 자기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후처로 이렇게 주게 됩니다. 십육 장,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이렇게 보면은 사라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애굽 사람 하갈이라 그럽니다. 어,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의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그랬더니 이때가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라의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그랬더니 바로 하갈이 덜컥 임신을 하였습니다. 자, 자기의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후처로 주었을 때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자기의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붙여줬는데 하갈이 임신하자마자 그야말로 주객이 전도되는 자기 몸종이었던 하녀가 자기 남편의 아이를 가짐으로 인해서 자기가 멸시받으니까 하루아침에 주역이 전도되는 그런 멸시를 어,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 말씀을 가지고 열심히 우리가 달려가려고 하죠. 오늘 사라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쫓아서 가고자 합니다. 이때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다섯 번의, 네, 이때, 이때는 네 번쯤 되었겠네요. 네 번쯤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루어진 것은 하나도 없었죠. 그러니까 사라가 아이를 얻어서 후계를 얻어서 그 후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어가고자 하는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죠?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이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그 여종에게서 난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났다 그러죠. 자유 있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사라에게는 약속이 있습니다. 분명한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을 따라, 육체, 육신을 따라 일을 하다 보니까 원치 않는 그 여종에게서 이스마엘을 놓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계시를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가 그것을 이루겠다 하고 나아가게 되면은 필히 좋은 성과를 얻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계획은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천지 창조의 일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성령님이 운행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은 자와 같은 사라를 통해서 사라가 걸어왔던 그 단편적인 모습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장면을 받아들여야 할지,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는 이 모습에서 우리의 육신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스마엘이 나자마자 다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신분이 레벨이 높아, 높아졌다는 얘기죠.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라에서 사라로. 자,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그들의 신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의 시련을 겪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으로 어, 가보면은 어, 아브라함이 네게브 땅으로 옮겨서 어, 그랄에 거류할 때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야 또 그 사라를 데려갔습니다. 팔십오 세, 팔십육 세인가요? 어, 이때가 어, 그때도 이뻤던가 봐요. 어, 몸이 죽은 줄 알았는데 그 이쁜 것으로 보고 이 아랄, 아, 그랄 왕 아비멜렉이 이 사라를 어, 또 어, 데리고 어, 갑니다. 참, 이때도 뭐라 그랬죠? 어, 내 누이라, 내 누이라고 어, 이렇게 에, 그 나라에 가서 사라를 음, 이렇게 형제간이라고, 물론 뭐 형제간이죠. 어, 근데 남이 볼 때에 이런 누이라고 얘기하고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아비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어, 데려갔습니다. 자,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할 때죠. 음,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서 그 약속의 자녀를 어, 이어가야 할 음, 그런 사람들인데 예, 남의 손에 들어가면 안 되죠. 어, 그래서 어, 다시 또 그 꿈에 예, 나타나가지고 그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면서 또 한 번 이 사라를 구출해 놓습니다. 사라가 이 과정을 통해서 참 얼마나 많은 애간장을 녹였으며 유목민으로서 약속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여자로서의 고난을 겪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애굽 땅에서 겪었던 그 바로왕에게서 겪었던 그 고난, 또 그랄왕 아비멜렉에게서 또 한 번의 수난을 겪으면서 또 자기 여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자식 없는 슬픔을 톡톡히 겪어가면서 많은 과정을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사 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내 사람을 벗어버리고. 자, 오늘 어, 사라의 모습을 봅니다. 애굽에서 겪었던 그 수난, 또 자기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가지지 못했던 그 수난, 또 그랄왕 아비멜렉을 통해서 또한 남의 구출로 될 뻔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하나님께서는 옛 모습을 벗어버리기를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라가 어머니인 사래에서 열국의 많은 사람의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과정이 이 말씀의 모습이지 않을까. 시련을 겪고 시련을 겪고 시련을 겪으면서 옛 모습을 다 잃는, 잃어버리는, 옛 모습을 벗어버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서 하갈에게서 자녀들 얻으려 했던 그 어, 육신적인 어, 욕심이죠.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오늘 사라가 그것을 벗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인도하시는 길이 사라가 겪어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옛 모습을 어, 벗어버리라고 인도하고 어, 있습니다. 우리는 옛 사람에 대하여 죽은 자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는 옛 사람에 대해서 죽은 자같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고 우리 삶이 빛과 소금의 모습을 향하여 나아가는 발걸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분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는 옛 사람을 가지고 있음으로 해서 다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걸어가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각자에게 주시는 많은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사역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시로, 하나님의 뜻으로, 또 예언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용사로서의 그런 사명을 주십니다. 근데 사람이 하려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한다고 사라가 아이를 얻기 위해서 한 그 일을 성경에서는 조금 전에 우리가 봤잖아요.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일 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 때문에 죽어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다는 이 믿음에 바로 세워져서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성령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이루어가심에, 성취하심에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